짜장면. 짜장면의 면과 양념. 천천히 먹어. 내가 한 입씩 먹을 때마다 먹어. 체인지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.
난 바꾼다.
나는 면과 바꾸겠다.
나는 양파와 바꾸겠다.
너무 짜다.
우리는 재료를 낭비하지 않는다.
이거 아이디어 낸 새끼 누구냐?
첫 경험. <laughs> 거의 다 먹었구만.
제발 좀 먹어줘라. 못 먹겠어.
재료를 남기지 않는다.
우리는 재료 정신!
내가 이거 어떻게
나하고 알이 이거를 반반 나하고 알이 이거를 반반 나눠 먹는 건 어떻게 생각하나? 뭔 소리냐?
너 절대 못 먹어.
나 이거 먹는다는 거였다.
이거는
이거는 요리할 때 써라. 나중에 네 미션 할 때.
아, 이거 다 먹어야 된다. 우리 재료 남길 수 없어.
그럼 도와줘라. 우리는 모두 친구다.
진짜 이거 먹었다가 죽을 것 같아.
난 못 먹겠다.
이거면 짜장면 5그릇 만든다. 누가 이렇게 많이 짰냐?
형이 짰어. 형이 짰어. 먹을 수 있겠나?
진정한 짜장면의 맛.
난 한 큰술 먹었다.
자, 이렇게 오늘 먹방 완성했다. 다음 먹을 음식을 추천해줘. 그럼 똑같이 재료 지을 리을 먹방을 해줄 테니까.
형 고생했어요.
형 고생했어요. 죄송합니다.
빨리 뱉어, 빨리 뱉어.
아직 카메라 끝나지 않았다. 역시 이빨이다.